시시코너 갑질 장인 지렸다 화평. <laughs> 시시코너에서 갑질을 어떻게 하는데? 아, 고기 덜 구워졌잖아요. 아, 저 소세지나 하나 더 구워보세요 이런 건가? 나 옛날에 시시코너에서 소세지 다 뺏어 먹었다가 초등학교 때 아줌마한테 혼난 적 있는데.
어허.
아줌마 장사 좀 하자 이래가지고 네 하고 남아있는 소세지 하나 더 입에 쏙 넣고 집에 왔어.
어허.
<laughs> 남아있는 소세지 하나는 그냥 좀 남겨두고 왔어야 됐나? 님들 근데 시시코너에서 아줌마들이 막 뭐 먹어보라고 그러면은 어릴 때는 그냥 존나 주랭랑 쳤거든 그냥? 진짜 양심 없이? 근데 지금은 못 벗어나겠어. 나만 그러나요 님들? 그러니까 안 살 거면은 뭔가 좀 그렇지 않아?
나 취준생일 때 배고플 때 돈 아까워서 시식코너 돌다가 무너지당한 적 있음.
돈이 없었어? 아니면 돈이 아까웠어? 야, 저거는 좀 마음 아프네. 자기도 부끄러운 거 아는지 익명의 후원으로 했네. 그래요 빵블리님, 다음부턴 그러지 마시고 앞으로는 조금 유복한 삶을 사시길 기원드립니다.
어허.
후원할 돈은 있노? 야, 지금은 괜찮은가 보지. 뭘 로우 평균이야. I hate rich people. 로우 목소리 이상해지지 않았어요? 그러니까 대사할 때가 로우 같지가 않아. 말할 때도 뭔가 와우 아우 아후 레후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말할 때만 갑자기 엄격 근엄 진지 그런 식으로 되니까 약간 좀 웃김. 옛날에 철권 7 때 기스가 님들아 성우가 두 명이었대요. 기합하고 기술명 외치는 거는 원래 일본 성우가 하고 Come on, Mishima is in here 뭐 이런 얘기할 때는 미국 성우가 뭐 미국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성우가 하나가 더 있었대. 야, 이거 들어가? 야, 험한 말 나올라 그러네.
어허.
아, 하마터면 엄마 없는 캐릭이라고 할 뻔했잖아.
어허. 어허.
아, 참아서 다행이다. <laughs> 아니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. 나 콤보 개잘 때렸어요 방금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야, 저거 들어가는 거는 너무해요. 아, 방금 진짜 레전드 레후네. 제발 너 이리 와, 너 이리 와. 아, 진짜 이거 너무 띠꺼. 야, 아니 나 진짜 억울해요. 내가 assault를 피해도 벽광을 씨발년 개새끼 족같은 놈. 아니 이거를 어떻게 딜캐를 해야 되지 저거를? 아니 저지랄하면 어떻게 때려야 돼? 초풍하면 노벽강 돼가지고 비벽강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 때리고 씨발 치우 치우 치우. 그 정도로 화낼 일 아니야. 지랄하지 마시라고요.
어허.
아 진짜. 아, 이리 와. 야호! 쌍놈의 거. 나락 한 대만 맞는다면, 두 대만 맞는다면 나이스. 와우, 방금 그 덮어는 정말이지 죽음으로 맛있구나 박슈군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비치.
최대. 야, 어이가 없어. 어이가 없어, 레후야. 그냥 너 이리 와봐. 야, 이거 야, 저렇게 히트를 써가지고 내가 벽에 박히잖아. 들어가. 야, 알았다. 알았어. 너 뒤지는 거 알아냈다. 봐봐, 내가 이걸 피해. 이걸 내가 피해. 이걸 내가 피해. 이걸 내가 피하고. 씨발려 존나 피지네. 아, 이게 아니라요. 파워 게이저 쓰면 이거 확정이야. 어? 이렇게 때리면은 벽광이 된다니까? 이거다! 넌 뒤졌다, 드라 이 씹새들.
어허.
잠자코 쳐맞아! 야, 이거네. 아, 이거네. 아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이거만큼 딜캐 더 잘할 수 있는 게 없어. 이게 베스트네. 아! 억울하다. 어, 이길 수 있겠는데? 지렸다! 들어가잖아. 빅터 거였으면 맞았다. 진짜, 진짜, 진짜. 데빌진 거였어도 맞았어. 13! 아, 하필. 이리 와! 쓰지 맙시다. 안 쓸게요. 아, 안 쓸게요. 이거 쓰지 마세요, 이거. 이거 실전성 없네요. 안 쓰겠습니다. 아이, 지랄하지 마!
어허.
방금 그럼 못 때리라고? 씨발! <laughs> 아니, 진짜 잠깐만. 야, 그러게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이건 연습을 더 해야겠어. <laughs> 못 때리라고. 아, 이러면 됐네. 아. 야, 마지막까지 가야 돼. 아, 이거 내가 급해서 졌네. 야, 이거 내가 못했어. 야, 확실하게 알았어. 진짜, 진짜 알았어. 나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알았어, 레후야. 리얼 개 못해서 졌네. 버러지, 버러지, 쓰레기 똥! 크크. 나가, 씨발아.
어허.
아니, 좀 초등학생처럼 굴지 마. 뭐야, 저게. 아이고, 10,000원! 똥! <laughs> 철! 철! 아이, 10,000원 고맙습니다. 아이, 돈 주시면 웃기죠. 똥! 오줌! 섹스!
어허.
여자 고추!
어허.
아, 고맙습니다.
어허.
철! <laughs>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밥 먹는데 씨발 설사 똥!
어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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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이 씨부레. 제발 이기게 해줘. 야호! 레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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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지랄하지마. 왜 안 야, 자, 뭐야, 이거 버그예요, 버그. 아니, 잠깐만. 확정이에요, 이거 1, 2, 4, 3. 지랄하지 마세요, 드라님.
어허.
뭐야? 아니, 이거 확정이라고요. 제 철권 인생, 씨발, 몇십 년 동안 철권했는데 이거를 피할 수 있는 사람은 패링 있는 사람 말고는 없었다고요. 이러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아니, 야, 뭐야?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오, 씨발, 내 살다 살다 너 같은 새끼 내 인생 처음이다.
어허.
아니, 진짜 어이가 아니, 그냥 어이가 없어가지고 침이 질질 나오네, 님들 마냥.
야, 이거 봐. 이 새끼 미쳤냐? 확정이라고. 확정이라고 너 이거 임마. 아니 야! 야! 이판 질 뻔한 게 제일 레전드네? 아니 슬로우 때마다 판정 바뀌는 거 이거 세븐 때도 이러지 않았나? 아니야, delay 안 줬어. 내 소리를 들어봐 님들아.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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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어? 아니 잠깐만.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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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봐봐 봐봐. 나 지금 연타했어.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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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 이러자 뭐야? 아니 어이가 없네? 오히려 delay를 주면 이렇게 이겨. <laughs> 야, 오히려 delay를 하면은 내가 카운터가 나서 이겼네. 이게 뭘 심리전이요. 이게 가능하면 안 된다니까? 아니 졌어 이번에는 내가. 씨발. <laughs> Delay 늦게 줘가지고 졌어. 야! <laughs> 카운터로 맞아가지고 졌어. 이거 노멀이면 안 죽는데. 아니 레전드 게임이네 이거. 이건 진짜 레전드 레후다. 야, 내가 만약에 님들아, 야, 피1 남았어. 피1. 정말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제가 뭐 예를 들어 뭐 야시크래시에 나갔는데 이렇게 진다고 생각해보세요. 근데 그게 오히려 더 방송적으로는 이득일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 근데 만약에 이렇게 지면 진짜 너무 열받을 것 같은데?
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. And let's party. Boogie in your body. Work that body, work that body. Make sure you don't.